안녕하세요, 이경규와 두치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어딘가 하면요, 어, 듀먼 공장. 우리 애들이요, 집에서 매일같이 듀먼을 먹고 있거든요. 그지 두치야? 진짜 깨끗하게 건강하게 만들고 있는지 어, 제가 매 눈으로 한번 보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자, 가시죠. 가자, 두치야. 아유, 안녕하세요. 네, 제가 저 듀먼 공장에 찾아왔거든요.
지금 저희 공장에서는 화식 제품이랑 통살구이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데 그 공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한 다음에 현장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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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들어가면 이 제조 공정 과정을 제가 직접 다 볼 수 있는 거죠.
예, 오늘 들어가시면 저희 화식을 생산하고 있어서 화식 제품에 대한 공정을 쭉.
네네. 아하. 아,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 가지고 공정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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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볶음 공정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국내에서 쓰이는 닭 안심, 이런 계육과 같은 원료는 동일하고요.
네.
그리고 신선한 야채 이런 것을 투입해서 아주 강력한 화력으로 풍미가 살아있도록 그렇게 볶음을 진행하는 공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그래요?
야채와 계육 같은 게 이미 다 혼합된 상태고요.
네네네네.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나중에 고구마 다이스가 들어가는데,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형물의 입자가 하나하나씩 살아있어서
아하, 네네. 아, 이 반려견들이 어, 장이, 장이 약해요. 그러니까 얘들이 탈이 잘 나니까 이 세균 관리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실제로 여기서 대부분의 세균이 이제 다 사멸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이 들어오는 게 진짜 사람이 먹어도 될 정도로 먹어도 되죠?
예, 예, 맞습니다. 실제로 먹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진공 냉각 공정입니다.
아, 냉각 공장.
예. 고온으로 나온 이제 제품이 기다리다 보면은 미생물이 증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급격하게 온도를 이십 도 밑으로 떨어뜨려주는 그런 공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아.
예.
급냉을 해야 신선함과 위생이 유지가 된다. 예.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는 내포장 공정이고요.
네네네.
예, 안에 이제 충진을 하는 단계입니다.
아, 연락 연락 나오네.
이제 검사 설비인데요.
네네.
스테인레스 아니면 쇳조각 이런 것들을 여기 엑스레이를 투사시킴으로써,
혹시 이물질이 들어갈까봐 여기다가 검사를 하는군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아,
중량을 한 번 더 체크를 하게 돼 있거든요.
아, 중량 체크.
예, 예. 오늘 같은 경우는 오십 그램짜리라 오십 그램 이상이나 미만에 대한 것들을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예.
이쪽에서는 자동으로 충진된 제품을 갖다가 영하 삼십오 도 급속 냉동을 시킵니다.
아, 급속 냉동을 해야지 이게 여기를 지나가야지 꽁꽁 어는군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야지 장기간 보관할 수도 있고.
정말, 예.
요거 문 한번 열어봐도 됩니까?
예, 예.
터널기를 통과해서 나온 제품을 박스에다가 자동으로 넣어주는 그런 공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예, 아, 아, 아. 예, 예. 여기가 이제 마지막이네요. 저게 유통이 돼가지고 소비자가 저걸 사가지고 어, 렌즈에 돌려가지고 햇밥 먹는 거하고 똑같네. 예, 강아지들이 이렇게 이러니까 환장을 하는 거야.
예.
아, 갖고 나와도 됩니까?
아, 예, 예. 요거 이경규님 오셨으니까 특별히 제가 바로 생산된 것을 하나, 예.
예, 예. 요, 요걸, 요걸, 요걸 한번 제가 먹든지 두치가 먹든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요걸 선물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자동 입수 로봇인데요.
예, 예. 아,
열여덟 개씩 집은 거를 박스에다가 이제 적재를 하게 되죠.
아, 아, 요거 하나 뺐기 때문에 부족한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박스 중량을 선별하는 기계가 또 있거든요.
아, 아, 공기.
중량을 체크를 해서, 예.
아, 중량 체크를 해서 마지막 점검을 하는군요.
예, 예.
예.
단시간에 포장을 해서 바로 냉동 창고로 이동을 해야 우리가 소비자가 이제 원하는 그런 품질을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아, 우리 두치가 함께 왔으니까 우리 두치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기다리고 있었어? 야, 이거 봐라. 이거 봐. 그동안 다 네가 먹은 것들이야. 자, 요걸 이제 렌지 돌려가지고 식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라. 자, 먹어라. 한테 먹어라. 또 제가 오늘 견학을 해보니까 아주 그 뭐 이물질 안 들어가겠고 영양가도 높고. 음, 하이파이브. 그렇지, 하이파이브. 우리 저 듀먼의 박송현 대표님 보고 계시죠? 제가 오늘 직접 견학을 했으니까 그 견학 기념으로 고객 여러분들께 세게 한번 쏘세요. 예? 반값 쿠폰으로 확 한번 뿌리세요. 홍보 담당 분 나와 계신데 좀 그렇게 해주시겠죠? 예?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사랑하는 강아지들을 위해서 듀먼 한번 애들 먹게 해보세요. 괜찮지? 응.